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우리만 아는 그런 비밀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만 아는 거죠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정말 나는 은혜 많이 받았다, 참 감사하다, 거기서 끝나지 않고 어떤 비밀을 갖고 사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책임이구나, 하나님의 은혜는 나에게 주어진 의무구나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명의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. 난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나 같은 자를 구원하셨고 나 같은 자에게 이렇게 직분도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은혜와 능력들을 허락해 주신 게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너무너무 감사하다. 그럼 감사로 끝나지 않고요, 여기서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자들은 사명의식을 갖게 돼. 아, 그렇구나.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이 끝이 아닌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신 사명이 무엇인가? 그러면 이게 나 혼자만 천국 가서는 안 되겠구나. 주변 사람들을 돌아봐야지. 육체적으로도 건강하지, 가정에도 평화가 넘치지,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정말 모든 것들이 풍성한 복을 받고 있다, 이 생각이 들면 이 복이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나만 위한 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을 위하고 우리의 또 교회를 위하고 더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고 이 시대의 다음 세대를 위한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가, 이걸 깨닫는 게 우리만 아는 하나님의 비밀인 것입니다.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나름대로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모스를 통해서 도전을 받게 되는 거죠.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에겐 이게 지금 복이에요. 하나님이 우리의 기초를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. 너 정말 구원받았니? 너 정말 예수 믿는 거니? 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네가 진짜 믿고 있는 거니? 누가 이런 말하면 기분 나쁘죠? 아니, 나를 어떻게 보고 그러는 거야. 그런데 그 말씀이 실제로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그 순간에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? 여전히 모래 위에 터를 닦고 있으면서 누구보다 좀 더 높이 올라가고 좀 더 웅장하다고 자랑하고 있는 건 아닌지. 그리스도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어느 누구도 정죄하지 않고 따뜻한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사명으로 하는 이 신앙생활을 내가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고 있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뭘까요? 그 은혜가 십자가잖아요. 험한 십자가 붙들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게 필요한 것입니다. 십자가가 얼마나 험합니까? 근데 십자가로 구원받은 은혜 때문에 그 십자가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런 일들이 필요합니다. 이게 우리만 아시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.